대법원은 재량이 인정되는 과징금 납부명령에 대해서 그 명령이 재량권을 일탈하였을 경우에, 자, 일탈을 했어요. 그러면 법원은 재량권의 일탈 여부만 판단할 수 있을 뿐이지 재량권의 범위 내에서 어느 정도가 적정한 것인지에 관해서는 판단할 수 없어서 그 전부를 취소할 수밖에 없고 법원이 적당하다고 인정하는 부분을 초과한 부분만 취소할 수는 없다고 한다. 자, 이것도 딱 맞는 말이죠. 예를 들어서 아까 과징금의 최대 한계가 500만 원이라고 치자고요. 어느 행정청이 600만 원을 부과했단 말이에요. 과징금으로. 그러면 재량권을 일탈해버렸어요. 이럴 때 법원은 재량권의 일탈 여부만 판단할 수 있을 뿐인 거예요. 과징금의 최대 한계를 벗어났네. 재량권을 일탈했어. 그러니까 그 전부를 취소하는 거예요. 자, 600만 원 과징금 취소하고 행정청 다시 과징금 청구해. 이렇게 내려보내는 거죠. 이게 맞지. 법원이 적당하다고 인정하는 부분을 초과한 부분만 취소할 수는 없다. 그러니까 600만 원을 이제 500만 원으로 바꿔서 과징금 처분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만큼 재량행위를